안녕하세요. 아이더블유에스 방송 김미성의 트로트나라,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가요계는 많은 신사숙녀들이 나와요. 근데 지금 이 가수도 제주도에서 어, 같이 왔습니다. 이름이 참 좋네요. 장상은 가수. 자, 제가 김미성이 무대 앞으로 한번 초대해 보겠습니다. 장상은 씨, 이리 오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가워요. 네. 아니, 근데 누, 네, 오늘 여기 오셔갖고 누구 닮았단 말 안 들었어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여기 선생님하고 좀 닮았다고 들었는데요.
음, 나 깜짝 놀랐어요.
예.
저기 사진을 보고 우리 아이더블유에스 방송 한강 사장님하고 너무 닮아서 제가 조카냐고 물어봤더니 조카처럼 생각하고 있다고 그래요.
아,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예.
아이고, 일단 저 가수로 나오신 것을 축하드리면서, 자, 가수를 하게 된 동기는 어디서부터 오셨는지.
아, 예. 제가 어릴 때부터 노래를 듣고 노래하는 것을 좋아하다 보다가 이제 군대 갔다 오면서 이제 군대에서 김호남이란 가수가 있습니다.
네. 네.
제주도에.
네.
그래서 우연하게 김호남 가수님을 만나서 이제 봉사하게 봉사 무슨 요양원 같은데 이제 봉사를 다니다 보니까 야, 이제 너 이 정도면 한번 이런 데 나와서 한번 노래도 해봐라 해서 이제는 노래까지 제가 또 작곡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
그 제주 연가라고 있는데요.
네.
제주도에는 제주 연가가 없어요.
아, 지금까지.
그래가지고 예, 제가 어릴 때부터 아, 제주도 제주도 연가 그러면 어떨까 해서 제가 작곡을 했습니다.
네. 음. 그럼 가사는 누가 썼어요?
아, 가사는 작사는 제가 하고 신길 작곡 선생님이 곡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네. 고, 아, 그러면 이제 제주도 연가는 본인이, 그러니까 장상은 가수님께서 작사를 이제 하고, 이제 신길
예. 예, 제가 예. 예, 신길 선생님이 예, 지금 한 팔십 퍼센트밖에는 완성이 안 됐습니다.
선생님께서 작곡을 해주셨다. 네. 안 됐지만,
지금 조금 노래 듣고 미비하지만 이제 한, 한두 달 있으면 완성돼서 나오면 괜찮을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제 팔십 퍼센트는 되지 않았지만 내가 생각하기에는 제주도에 뭐 금복주 씨, 현충하 씨, 그리고 이제 그 누구죠, 박금봉 씨, 네, 이런 분들이 이제 가자 가자 해갖고 김미성 트로트 나라 여기까지 오신 거지요.
예, 이제 여기에 오게 된 것은 이제 김호남 씨가 연결해서 저희가 적십자 이제 봉사 단체가 있습니다.
네. 연결을 해가지고. 네.
거기 가서 이제 봉사를 하는 도중에 현충하 회장님을 비롯해서 박금봉 이제 한국 가요협회 이제 지부장이 되었습니다.
네. 네. 네.
그 제주도에.
네. 아.
그래서 이제는 음, 한번 이렇게 올라가 보자 해가지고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건 노래를 잘하셨네요. 벌써 지부장님 되시고.
저 박금봉, 예, 박금봉 회장님이 예, 제주도 지부, 저는 이제 그 밑에 예, 이제 도와주고 있습니다.
시, 네, 그분 회장님이 이렇게 네, 서 네, 많이 좀 도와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장상은 씨가 이렇게 작사를 했다 그래요.
예, 예, 예.
근데 얼마나 솔직합니까? 나 같아도 그냥 다 완성한 것처럼 노래를 부를 텐데 팔십 퍼센트밖에 안 됐지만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린다고 합니다. 큰 박수로 청해 주실 바라면서, 자, 아이고 이해하지요.
예, 어색해도 이해해 주십시오.
자, 김미성의 트로트 나라에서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우리 미남자 가수가 불러드리겠습니다. 본인 작사지요. 장상은 씨 노래 제주도 연가 그리고 물새 한 마리 두 곡 듣고 오기로 하겠습니다.
한라산 바람이 여전하고 제주 바다 파란 물결 파도 타고 님을 향해 달리건만 벚꽃 피면 돌아온다던 그 사람 지금 어디에? 갚아도 말아도 돌고 돌아 슬픈 사연 기쁜 사연 품에 안고 내 님도 돌아오려나 그리운 니마 등대되어 오시는 길 비추오리라.
네, 우리 장상은 씨 작사, 솔직한 남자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팔 개월밖에 되지 않았다 하지만 이 년은 간 것 같습니다. 이야, 제주도 연가 들으시지요.
한라산 바람이 여전하고 제주 바다 파란 물결 파도 타고 님을 향해 달리건만 벚꽃 피면 돌아온다던 그 사람 지금 어디에? 갚아도 말아도 돌고 돌아 슬픈 사연 기쁜 사연 품에 안고 내 님도 돌아오려나 그리운 님아 등대되어 오시는 길 비추오리라.
네, 우리 장상은 씨는 제가 정직한 남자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하춘화가 불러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죠. 물새 한 마리를 오늘은 장상은 음성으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물새 한 마리.
외로이 흐느끼며 혼자 서 있는 싸늘한 호숫가에 물새 한 마리 짝을 지어 놀던 님은 어디로 떠났기에 외로이 서서 머나먼 저 하늘만 바라보고 울고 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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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난 님은 떠난 님은 못 오는데.
네, 솔직한 남자가 불러드립니다. 물새 한 마리 장상은 씨 음성으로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갈 곳이 없어서 홀로 서 있나. 날 저문 호숫가에 물새 한 마리 다정하게 놀던 님은 간 곳이 어디기에 눈물 지으며 어두운 먼 하늘만 지켜보고 있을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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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오는데.
아우, 이렇게 어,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 물론 어려서부터 가수가 되는 것이 꿈이었죠. 근데 이렇게 뽕에 맞는 그 목소리를 가지고 있네요. 자, 이리 오세요. 물새 한 마리 너무 잘했어요. 솔직한 남자 우리 장상은 씨. 네. 근데 아, 정말 노래 잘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 누가 제일 먼저 노래하라고 그랬다 했죠? 최근에?
이제 우리 현충하 회장님하고 박근봉 회장님이 저를 콘츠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제 다듬어 주시기도 하고 힘이 됐습니다.
네. 아이고. 네. 참 두 분이 의리 있는 남자요.
예. 예.
내가 정말 시집을 안 갔었으면 데이트하자고 한번 했을 텐데.
<laughs>
<laughs> 네, 두 분 정말로 고맙습니다. 이렇게 좋은 목소리를 지니고 있는데, 야, 정말로 두 분 참 잘 만났어요.
예.
네, 거기다가 이제 금복주까지 만났으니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금복주. 예, 예, 예.
네, 제가 이제 제주도 가면 밥도 좀 사주실 거죠?
아, 오세요. 오시면 예, 저 전화번호 드릴 테니까 오시면 꼭 제가 밥 사드리겠습니다.
네, 꼭. 네, 고맙습니다.
예, 제주도는 이제 제가 노을 할 건데요.
네, 네,
이 노을이 해지는 노을이 매일 저녁 하루에 한 번은 보니까요.
네, 너무, 네, 네, 응.
이 노을 노래라는 게 어릴 때부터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렇죠.
지금까지도 노을 노래를 좋아해서 마지막으로 노을 노래 하나 부르겠습니다.
네. 아, 이 가수가 누군지 알아요?
한규철.
그렇죠.
예.
내가 말할게요. 규철이 동생. 우리 정말로 장상은 가수 보면 자네가 꼭 밥 사주소. 노래 정말 잘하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오랜만에 이 동생 덕분에 동생 노래 듣게 됐네. 노을. 자, 노을 불러주기 전에 자, 김미성이 트로트 나라에 왔으니까 본인 이름 대고 미성이 이름 대고 화이팅하고 노을 들어보고 다시 또 아주 행복한 만남으로 여기서 또 만나자고요.
네. 예. 예. 예.
네, 자,
자, 장상은, 김미선, 화이팅!
김미성 트로트 나라 화이팅! 네, 이, 네, 자, 아이고, 뭐 노래하신 분들은 다 똑똑해요. 센스가 있고. 자, 우리 장상은 씨가 불러드립니다. 한기철이가 불렀죠. 노을 들으시겠습니다.
떠나가는 뒷모습을 그냥 선 채로 붙잡지도 못하고 그냥 선 채로 당신은 노을 속에 멀어만 가니 사랑이란 무엇인지 알 수가 없네. 가던 발길 돌려주세요. 뒤돌아서 나를 보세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 아, 노을지는 들녘길에서 어쩔 줄 몰라, 어쩔 줄 몰라, 그냥 웁니다. 둘일 때는 노을빛도 내 맘 같더니 이제 보니 노을빛은 눈물에 가려 나만 혼자 들녘길에 울고 샀으니 사랑이란 무엇인지 알 수가 없네. 가던 발길 돌려주세요. 뒤돌아서 나를 보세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 아, 노을지는 들녘길에서 어쩔 줄 몰라, 어쩔 줄 몰라, 그냥 웁니다.